안녕하세요. 강원도를 물들인 단풍을 보러 나섰습니다. 오늘은 비밀의 정원과 한계령, 주전골, 금강산 화암사 단풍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인제에 숨어있는 비밀의 정원을 감상합니다. 이 터에 있던 군부대가 철수한 후에 자연은 이토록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선사하였습니다. 한계령을 넘어가는데 오르는 길에 펼쳐진 풍경이 가슴 설레게 합니다. 한계령 휴게소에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한계령 휴게소를 기점으로 오색약수터로 내려가는 길에 펼쳐지는 풍경을 더 좋아합니다. 이제 설악산에서 가장 아기자기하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품은 주전골에서 용소폭포 구간을 걸어 올라가면서 절경을 감상합니다.
이 구간은 골짜기를 따라 계단 없는 데크가 놓여있고 걷기가 편한 길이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없이 왕복 두 시간 정도로 편하게 다녀올 수 있습니다. 주전골 최고의 비경 독주암입니다. 소원을 말하고 통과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금강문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단풍철에 주전골에 가려면 복잡한 공영주차장에 주차하는 것보다는 입구에 있는 식당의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식사를 한 후 오르면 편리합니다. 수바위의 절경을 보기 위해 고성에 있는 금강산 화암사로 갑니다. 화암사는 칠백육십구 년에 진표율사가 처음 지었던 사찰입니다. 수바위는 화암사 역대 스님들의 수도장이었는데요. 용맹스럽게 솟아있는 수바위 절경은 화암사 경내에 있는 전통찻집 라냐원에 앉아서 바라보는 풍경이 제일입니다. 이곳에서 마시는 한 잔의 대추차는 오늘 하루 여행의 피로를 씻어줍니다. 오늘은 가을이면 제가 즐겨 찾는 강원도의 비밀의 정원, 한계령, 주전골, 금강산 화암사 단풍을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